에서 지급불능의 시기와 사유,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유형화됐죠. 변제할 원리금이 불어나 수입을 초과하게 됨, 실직함, 실직해서 실직해서 그 시기에 제가 뭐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에 실직했다. 이천이십일 년 칠월 경영사정 악화로 사업을 폐업함. 이천십칠 년 뭐 이천십이 년 일월 급여 또는 사업소득이 감소됨. 병에 걸려 입원한 사유를 신청인하여 선택하더라 하였고, 지급이 불가능하게 된 시점을 채무자로 하여금 특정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거를 지금 허위로 쓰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. 그러나 채무자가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지급불능의 시기는 참고사항이 될 뿐이고, 가급적 채무 증대의 과정을 추적하여, 그러니까 부채증명서를 보면 되죠. 객관적인 지급불능의 시기를 판단해야 합니다. 지급불능의 사유에 대해서도 채무자의 진술에만 의존하지 말고 객관적인 지급불능 사유는 뭐 채무를 이렇게 보면 되죠.